요거 다 본 거야, 엄마.
그거? 아우, 아, 근데 아까 그거 동굴에 들어갔을 때, 어우, 세상에.
자, 갑시다.
그렇게 동굴이 튀어질 수가 있을까?
나 걸음이 잘 안 걸었잖아.
이거를 타야만 볼 수 있는 여기 우도만의 그, 어, 우경은 여기 배를 타야만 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아, 뭐가 있는 거야?
야, 아 근데 나, 날씨 요정 오늘 괜찮은데?
야, 현아 잘 맸냐? 어?
그러니까요.
어?
아직까지는 빨이 괜찮네. 레인맨이 작용을 안 하고 있어.
아니야, 여지껏 하면 좋았어. <laughs>
이제 레인맨이 활동하는 순간 끝나는 거야.
레인맨 또 뭐야?
비가 오네.
아,
뒤에서 운전하신대, 뒤에서.
너 레인맨이야? 그럼 네 기운이 센가 작은 엄마 기운이 센가 보자. 아직은 작은 엄마 기운이 좀 낫지?
헬기 냄새나.
아, 제가 놀 때마다 비 오더라고요.
아, 작은 엄마는 지금까지 비가 온 적이 없어. 오던 비도 그쳐.
아, 이거 좀, 이거 좀 벗고 한번 찍어야지, 이거 완 제기라.
자, 오늘 잘 들으세요. 오늘 파도가 굉장히 셉니다. 아, 센 거보다 파도가 아주 얇은 파도요. 그래서 막 앞에 땅땅 때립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허리 조심하셔야 돼요.
네.
앞에 타신 분들.
아빠 폰 조심해.
네.
아셨죠?
네.
아빠 폰, 폰 조심해.
그러면 딱 기대. 엉덩이 안에만큼 딱 들여서.
안 떨구게.
재미없으면 공짜 됐어. 그러니까 재밌을 거야.
왜 그냥? 너무 신난 거 아니야? 출발도 안 했어, 출발.
엄마 좋아하는 거.
어디, 어디까지 갔다 오는데, 이걸로? 어디, 굴이 어디 있어?
몰라.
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어.
오케이.
자, 준비 준비 고고고!
오! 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오!
여기는 작은 엄마 허리, 어, 어깨 꽉 펴.
오!
오!
자, 힘차게 소리 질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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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갑자기 인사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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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저 반대쪽 봐봐, 반대쪽. 어?
자, 혹시, 자, 혹시 무섭거나 하시면 여기서 내리셔도 괜찮아요.
저 반대 봐. <laughs>
네, 자, 지금부터 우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도는 커다란 물소가 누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자 송도자 써서 우도라고 이름 붙여진 셈이에요.
음.
여러분들 산꼭대기 보시면 철판 보이시나요?
네.
자, 저기가 바로 소의 등짝. 밑으로 한번 쭉 한번 내려다보세요.
어.
네, 소의 앞다리. 네, 기역자로 딱 꺾여 있죠?
아.
네. 바짝 쫄아 있으니까 들리나 안 들리나? 쫄아 있는데 뭐가 들리겠어요? 안 들리지? 아유, 참. 자, 우도는 소가 누워 있기 때문에 소 성도 써서 우도라고 이름 붙여진 셈이에요.
예.
아시겠어요?
네.
네, 모르시면 손 한번 들어봐요. 이거 그러다 정신이 바짝 들거든요. 자, 지금부터 파도가 더 지랄병합니다. 지랄병. 네. 허리 조심하세요. 허리.
네. 이야. 자. 우와! 우와!
오, 파도 봐. 파도 엄청나네.
와!
어휴.
와! 와.
오, 파도가 진짜 세다.
자, 왼편에서, 왼편에. 자, 여기는 호해석벽. 예, 우도의 팔경 중에 하나입니다. 저기 해수면에 보면 삼각형 구멍 두 개는 소의 콧구멍. 네, 소의 콧구멍이에요. 예. 그리고 자, 절벽 오른편 보세요. 오른편 보시면 큰 바위, 저거는 말뚝바위입니다. 말뚝바위. 우도가 어디 못 도망가도록 딱 붙들어면 말뚝바위.
아.
보이시나요?
네.
네, 저기가 말뚝바위고. 자, 이제 앞으로 쭉 들어가면 건멀 해변으로 갑니다. 네, 건멀 해변. 자,
오!
이제 밖에서 이제 파도와 바람이 많이
그러면 이렇게 물이 이렇게 차있을 때가 있었다고?
이거는 이제 그 파도 활동 크다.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 자, 여기 왼편에, 자, 여기서 절벽 끝에서 십 미터 위에 보면 얼굴 옆모습 있어요. 얼굴 옆모습. 자, 그 위로 쭉 올려다 보면 용 있습니다. 용, 용대가리. 여기가 바로 얼굴바위입니다. 얼굴바위.
어, 입이 저렇게 쑥 나와 있네.
네, 얼굴바위 보이세요? 네.
네.
자, 이제 앞으로 쭉 가면은, 자, 동굴 갑니다. 동굴 들어가겠습니다.
동굴 동굴은 안
그렇지. 사진에만 본 것 같아.
와. 와. 와.
오,
여명아 잘 찍어.
자, 하늘 보세요, 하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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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와.
어?
자, 동그랗게 달 모양 있나요?
네.
자, 전부 다 뒤돌아 입구 봐주세요, 입구.
음.
자, 뒤에서 햇볕이 들어와서 해수면에 반사돼서 여기다 자 비춰집니다.
와.
아. 여기가 우도의 팔 경 중에 제일 경, 낮에도 달이 뜨는 동굴 주간명월입니다. 주간명월.
음.
딱 여기만 비춘다 진짜.
와, 보석 같아.
야, 물이 엄청
햇볕하고 반사돼갖고, 예.
물이 너무 맑아.
어, 오, 진짜.
안에
와.
이런 물을, 이런 물을 여기서, 이런 데는 크는 고기가 살까?
그렇지.
문어, 문어가.
아니면 뭐 고기 어마어마하게 많아.
그러니까.
음, 물 색깔이 완전 에메랄드.
음, 물이 진짜 보석 같아. 보석 색깔이야, 완전히.
한국에서
그래, 한국에서 이런 데가 없다. 진짜 이런 데가 처음이다. 여기가 사람이 깜짝이야. 너무 살아, 진짜. 와, 아, 사람이 살고 있네. 엄청 크구만. 저기 나 거기다가 저기서 고기 잡으려고.
날씨 요정이 계시다.
어, 날짜 잘 잡았지. 이렇게. 나중에.
이게 우도야. 우리가 아까 내린 데가 우도라고. 아, 여태 지금 뭘로? <laughs> 야, 할머니 완전 대박이었다. 여기 와서 야, 우도는 어디냐? <laughs> 오.
자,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잘 탔어.
아, 잘 탔다.
잘 탔네. 엄마 재밌었어?
에, 재밌었어. 나 무서울 줄 알았는데 재밌었어.
아이, 우리 식구들 오늘
어, 오늘 진짜 좋았어.
아, 자, 자,
드디어 첫 코스에 만족하셨어.
아, 아,
<laughs>
저희 못하면 딴 데 가면 못하는데 재미없어가지고.
네, 아,
왜 이렇게 재미없냐 그러는데.
안내를 또 그냥 잘해주셔가지고.
재밌었냐?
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진짜.
와, 머리 난리 버거지 났어. 자기도 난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는 이뻐, 머리.
<laughs> 자기 장난 아니야. <laughs>
아니, 뭐 남 얘기할 게 아니야. <laughs> 남 얘기할 게 아니야, 머리.
아니, 멋지게 됐어. 어.
제 씨는 지금 <laughs> 완전히 이 사람도 그래.
아, 진짜?
오케이.
자, 자, 엄마 잡아줘야지. 여보. 자, 가자. 어싸.
어.
어.
저기 아빠도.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